오늘은 4th of July, 미국의 독립기념일을 미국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뭐하고 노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미국의 휴일들은 식구랑 보내는 날과 파티하는 날로 나눠져 있는데 독립기념일은 파티하는 날입니다. 특히 작년 여름이 코로나 때문에 흐지부지 아무것도 안 하게 됐기 때문에 이번 4th of July는 사람들이 약간 미쳤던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사는 도시 같은 시카고 같은 곳은 사람들이 완전 붐볐고 다들 놀고 싶어서 미쳐하는 그런 눈빛이었어요. 시카고의 여름에서 놀기 딱 좋은 도시로 뽑힌 이유, 제가 생각할 땐 딱 두 가지인데 첫 번째도 물이고 두 번째도 물입니다. 도시 바로 옆에 호수가 있고 도시 안에 강이 있어요. 그러니까 놀기 딱 좋고 이 호수는 거의 해변가 수준이라서 끝도 안 보이고 결국은 바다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친구들과 그냥 가가지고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서 진짜 하루 종일 보낼 수 있어요. 그래도 하도 크기 때문에 막 붐비고 막 사람이 너무 많고 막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제 친구가 무슨 칵테일을 만든다고 해줬는데 정확히 뭐가 들어가는지 잘 기억 안 나는데 제일 인상 깊었던 거는 계란을 넣더라고요. 여기 노른자는 빼고 흰자만 넣는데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이 친구가 이렇게 칵테일 만들고 이런 거 좋아하는 제 룸메인데 이제 다시 캘리포니아로 돌아가서 이 친구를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 열심히 칵테일을 준비하는 제 친구 마이크, 이게 들어가야 맛있다 이런 걸 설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술을 되게 좋아하고 만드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제가 술을 막 잘하고 그런 편은 아니지만 요즘 이 친구 때문에 맛있는 술에 좀 약간 빠져가지고 술을 왜 먹나, 맛있는 술을 왜 먹나 이런 게 약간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아까 말했듯이 미국은 파티를 하는 휴일과 식구를 만나는 휴일이 있는데 4th of July는 파티를 하는 휴일 중에도 더욱더 파티를 많이 하는 그런 휴일이에요. 그래서 4th of July는 모이면 술 마시고 핫도그 먹고 햄버거 먹고 그런 분위기입니다. 이제 칵테일이 딱 완성됐는데 딱 봐도 계란을 넣은 어떻게 보면 커피 그런 느낌이 나죠. 이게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었어요. 계란하고 칵테일이 잘 어울려져가지고 약간 creamy한 밀키한 맛도 나고 마이크 워낙 이런 걸 또 잘 만들어가지고 되게 쉽게 잘 넘어갔습니다. 여기에 바닐라 extract인가 뭐 그런 것도 넣어가지고 달콤한 맛도 약간 나고 향기도 좋고 아무튼 계란이 제가 약간 아리까리 했었는데 막상 넣으니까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두 잔을 준비한 저희 룸메 마이크. 이제부터 약간 설정사진인데 서로 옆에 앉아가지고 브로맨스를 즐기며 한잔하는, 저희는 대학에서 만난 친구고 정말 참 좋은 친구예요. 마이크. 보스턴 출신인데 제가 캘리포니아로 돌아가는 것처럼 마이크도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지도 않고 이해도 못하겠지만 마이크 보고 싶어. 그래서 저희 다 이제 나이가 좀 있어가지고 힘들어서 한숨을 자고 자전거를 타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게 목적 없는 자전거 타는 게 아니라 저희 친구 두 명, 딴 두 명을 로열리스트라는 햄버거 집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아무래도 미국은 햄버거니까. 내가 막상 가봤더니 그 둘이 약간 준비를 늦게 한다고 해가지고 햄버거는 못 먹고 있었고 일단 둘이 애피타이저를 먹기로 했는데 이게 뭐 계란 뭐 어쩌고저쩌고 프랑스 음식인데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고 맛은 그냥 그랬어요. 햄버거가 진짜 맛있었는데 햄버거 비디오를 찍는 걸 또 제가 까먹었습니다. 그래서 햄버거를 먹고 친구들이 뭐 cigar를 피고 싶다고 해가지고 cigar shop에 가서 그들은 cigar를 피고 저희는 이제 강가를 또 걸었죠. 그래서 이제 강가를 걸으면서 백악관이 보였어요. 그래서 백악관한테 hi를 한번 하고 미국의 독립기념일은 뭐니 뭐니 해도 폭죽이기 때문에 강가에서 폭죽을 본 다음에 저희의 4th of July가 끝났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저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햄버거만 먹고 힘들었죠. 그래서 그 다음날 한국 친구들하고 콩국수를 먹으러 갔습니다.